오늘은 통계 방법 중 하나인 민감도 분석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목차는 민감도 분석, 민감도 분석과 관련된 변수의 종류와 결측 데이터가 미치는 영향, 마지막으로 간단한 예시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민감도 분석이란 우리가 가정한 모델 혹은 시스템의 전체적인 결과가 입력되는, 즉 투입되는 변수의 변화에 의해 얼마나 영향을 받을 것인지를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심리학도 그렇지만 우리가 하는 모든 연구들에는 변수가 존재하기 마련인데 이 변수가 투입됨으로 인해 결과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민감도 분석이 주로 쓰이는 분야는 경영과학, 경제학 분야로 재무계획과 같이 주요 변수의 값이 불확실하거나 변경될 때 자주 사용되곤 합니다. 특히 이 민감도 분석은 일 차 분석을 실시했을 때의 결과와 민감도 분석을 실시했을 때 이 두 결과 간에 일관성이 있다면 아, 변수를 투입해도 우리가 예상한 결과와 큰 차이가 없다는 결론의 신뢰성을 강화할 수 있다는 의의를 가집니다. 본 그래프는 민감도 분석을 이제 그래프로, 어, 그림으로 표현한 결과입니다. 이 그림은 재개발 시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요인들에 따라 재개발 확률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민감도 분석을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그림에서 X축은 경사도의 증가를, Y축은 개발 확률 감소율을 나타내는데 경사도가 증가할수록 개발 확률 감소율도 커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변인 변수가 변화함에 따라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민감도 분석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결과에 영향을 주는 변수의 종류들에는 무엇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극단치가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고요. 규정을 준수하지 않는 것은 예를 들면 임상시험에서 일부 참가자가 예정된 치료를 방문하지 않는 것, 개입할 때랑 통지할 때가 바뀌는 것, 혹은 규정된 개입을 수행하지 않는 것 등이 해당합니다. 또한 결측 데이터는 대표적으로 이 결과에 영향을 주는 예시입니다. 그리고 결과를 다르게 정의하는 것도 당연히 결과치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예를 들어 두 개의 결과에 대한 서로 다른 컷오프를 설정한다면 같은 결과임에도 불구하고 다르게 결과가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컷오프를 재정의하는 것이 주어진 개입에 관찰된 효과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민감도 분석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가 연속적인 정규 분포라고 가정할 것인지 이항 분포에 따른 두 개의 결과 데이터를 보일 것이라고 가정하는지에 따라서도 결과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러한 변수들 외에도 굉장히 많은 유형이 존재하며 결과들에 각자 다른 영향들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변수들이 결과들에 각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이것을 민감도 분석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수많은 변수들 중에서 특히 민감도 분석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결측 데이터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측 데이터가 있다고 할 때 연구에서 고려해야 할 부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결측 자료의 발생 자체를 최소화하기 위한 이 연구 설계 방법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결측 자료로 인해 결과에 미칠 이 영향력을 추후에 통계 방법을 사용해서 평가하는 것입니다. 연구 설계를 통해서 모든 결측치들을 예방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이 변수의 특성상 예상치 못하게 발생하는 경우도 되게 많기 때문에 연구자들은 이 주로 결측치가 결과에 미칠 영향을 통계 분석을 통해서 확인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결측치와 관련해서 결측 데이터의 종류, 즉 메커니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완전 임의 결측치, 즉 엠씨에이알이라고 불리는 데이터입니다. 이는 결측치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료 안에 어떤 변수와도 관련이 없는 경우를 말합니다. 즉, 완전히 랜덤하게 발생한 경우인 것이죠. 이 결측치는 자료와 관련 없이 어, 임의적으로 랜덤하게 나타났다는 매우 강력한 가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임의결측, 엠에이알이라고도 불리며 결측이 관측되어진 자료와는 관련이 있고 결측된 자료와는 관련이 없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완전히 랜덤했던 완전 임의 결측보다는 조금 덜 강한 가정이며 임상 연구에서 훨씬 보편적으로 발생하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비임의 결측, 엔엠에이알이 있습니다. 이는 결측 메커니즘이 엠씨에이알도 엠에이알도 아닌 경우를 뜻하며 결측치가 관측되어진 자료, 결측된 자료 모두에 의존하는 경우입니다. 이처럼 결측치에는 여러 종류가 존재하며 결측치에 따른 결측치 처리 방법도 다양합니다. 결측치 처리, 처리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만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완전히 응답한 개체를 이용한 분석, 어, Complete Case Analysis, 씨씨 분석이라고도 불리는 이 분석은 말 그대로 모든 변수들이 관측된 개체들만 이용하여 분석하는 것입니다. 즉, 단 하나의 변수에서 결측값이 있는 경우에도 결측값이 존재한다는 이유로 그 개체를 아예 분석 자체에서 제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많은 통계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이용 가능한 개체 분석은 이 Available Case Analysis고요. 각 분석 단계에서 사용 가능한 자료들을 가지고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결측치가 하나만 있어도 제외했던 앞 분석보다는 당연히 이제 표본수가 더 많을 것입니다. 마지막 방법은 앞서 두 결측치를 분석하는 방법과는 조금 다르게 결측값을 대체하는 방법입니다. 즉 결측치를 다른 값으로 대체하는 통계적 기법으로 대체된 자료는 당연히 결측값이 없는 완전한 형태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측값 대체 방법에도 굉장히 여러 종류들이 존재하지만 오늘의 주제는 민감도 분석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앞에서 보았듯이, 앞에서 이렇게 쭉 봤듯이 이 결측치의 종류에 따라서 혹은 상황이나 가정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분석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결측치의 종류가 엠씨에이알, 엠에이알, 즉 두 임의적 결측치이며 동시에 이 자료의 모수가 결측치의 모수와 별개라면 이 자료의 모수 추정을 결측치 메커니즘을 무시하고 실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결측치의 모수가 우리가 가진 자료에 원래 모수 추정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어, 결측치가 어떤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지에 상관이 없이 어, 결측치 분석을 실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결측자료 분석 방법들은 이 결측치의 메커니즘이 무시할 수 있는, 즉 모수 추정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결측자료 메커니즘을 따른다고 가정합니다. 즉 엠씨에이알, 엠에이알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변수가 항상 우리의 관측치, 결측치와 상관이 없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상관이 있을 수도 있죠. 그리고 실제로 이 결측치가 어떤 메커니즘에 해당하는지 구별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 민감도 분석을 통해서 다양한 결측치의 메커니즘 그리고 다양한 분석 방법들을 모두 사용하여 그에 따른 결과를 비교하고 어떤 결측치의 메커니즘을 사용해서 어떤 결측치 분석 방법을 사용했을 때 이 연구의 결과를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는 이 민감도 분석이 실제로 어떻게 사용되었는지를 간단히 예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모의 실험을 통해서 콕스 비례위험 회귀 모형의 공변량을 이산형 변수 두 개가 존재하는 경우로 가정하여 이 두 변수의 실제 계수값을 표에서 티피로 나타냈고요. 어, 계수값은 여기 가로에 영 콤마 영 이렇게 일 콤마 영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각 변수의 계수값이 영일 때, 영일 때, 각 그리고 각각 변수가 회귀 계수값이 일일 때, 영일 때, 일 콤마 일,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이 콤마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변화시켜가면서 비교한 결과로 나타난 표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완전 자료의 경우에는 공변량의 결측이 생성되기 전, 즉 결측값이 없는 모의 실험 자료의 모수 추정값을 의미하며 가로 각 행은 결측 메커니즘이 앞서 설명드렸던 MCAR 완전 임의 결측인지 MAR 임의 결측인지에 따라서 실제 추정된 계수를 나타냅니다. 이에 따라서 어, 결측치가 없는 완전 자료일 때의 회귀계수 추정치와 결측치를 완전히 응답한 개체를 이용한 분석, CC 분석을 사용했을 때의 회귀계수 추정치를 비교한 것입니다. 변수가 두 개였기 때문에 회귀계수는 베타 일, 베타 이로 두 개로 표현되었고요. 여기 가로 안에 숫자는 표준 편차를 의미했습니다. 즉, 데이터의 종류와 분석 방법을 모두 투입해서 이렇게 한눈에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하는 방법을 민감도 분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참고 문헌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민감도 분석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